더 나가기 전에 아, 성막에 대해서 아, 성막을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아, 이 성막에 아까 그 저희가 그, 그 중생하고 성화되고 이제 궁극적으로 영화되는 그 과정을 이렇게 나가는 거가 성경을 통해 성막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아, 보여드릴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떤 분은 아, 이렇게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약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우리가 아다시피 구약에서 이제 옆에 그 쭉 가는 짐승의 그 제사, 짐승의 피로 이제 아, 피를 뽑아서 제단에 뿌리고 짐승의 그 아, 제물을 다 이렇게 그 번제단에서 번제단에다가 이제 제사 지내고 거기서 다 태워서 제사를 지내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거가 동물의 그 피와 동물의 아, 육체를 태우는 걸로 끝이 나는 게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아, 예수님께서 미리 오셔, 아, 그 구약에 오시기 전에 구약에서 이미 아, 정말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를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아주 구체적으로 성막의 사이즈라든지 성막 안에 필요한 그런 기구들을 다 하나님께서 아, 구체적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십 장에 걸쳐서 아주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는 그것이 다 그냥 보통 사람들의 그 구약 시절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제사의 그, 어, 제사 법이라고 그럴까, 그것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이상 그 성경 말씀이 우리가 지금 읽음으로 해서 그것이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어떻게 사역을 하신다 하는 것을 예표를 하는 거고, 그 성막을 우리가 공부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성화되는 과정을 어떻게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걸쳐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조금 이제 그, 그 다음에 그 나눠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저 성막 자체, 아, 그거가 그 강문호 목사님이 아, 자기 그 인터넷 페이지에 올리신 건데 제가 그거를 사실은 좀 빌렸습니다만은 그거가 제일 잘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거기에서 설명 안 된 거는 예, 거기서 설명 안 된 거는 그냥 그 저 나눠드리는 거로 보시면은 더 좋겠습니다. 사실은 아, 거기에서 이제 설명 안 된 거, 구체적으로 성, 아, 설명 안 된 것은 그 성막문인데요. 성막문은 이제 원출애굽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제 어떠, 어떻게 어떻게 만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성막문을 만들 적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흰색의 세마포로 이렇게 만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는 아, 예수님께서 아, 성경에 신약에 아, 자기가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아, 그 백성들이 이 성전을 통할 적에 성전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이, 이 바깥에 울타리 안을 들어가지 못하면은 이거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가, 아, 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이 성막 문을 통해서 이 성막의 뜰로, 뜰로 들어가야 그때서야 예수님의 양의 문이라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그 단계를 받는 것, 그것을 그, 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나눠드린 거에서 보면은 그 문을 통해 가지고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보이는 거가 이 번제단입니다. 여기 지금 동물들의 그 제사, 그 제물들이 여기 다 있는데, 거기에 이제 원 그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것들은 아, 숫소나 수양이나 수염소, 그렇지 않으면은 돈이 없는 사람들은 아, 비둘기, 이런 그 동물들로 가지고 그러는데, 이제 그것은 흠이 없어야 되고, 아, 아, 아무 그런 저 흠이 없어야 됩니다. 그 동물들의 그 가져올 수 있는 그 자격은. 그런데 이제 그걸 가져오면은 거기서 중요한 것은 이 번제단에서 이루어지는 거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 그거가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면은, 아, 그거보다도 잠깐만 제가 저 성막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성막문에 대해서 말씀드릴 적에, 아, 아까 그 자색, 홍색, 청색, 흰색의 색깔로 이제 성막문을 짠다고 그럴 적에 우리가 사복음서에 대해서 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대해서 아, 다 그거는 누구를 위해서 쓰셨고 또 그, 그, 그 복음서 안에서의 아, 심볼, 심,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했나 할 적에 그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하나님을, 아, 예수님을 우리가 표현을 했는데, 아, 그 상징적인 색깔로서는 그게 자색입니다. 그렇고 마가복음은 이제 로마인들을 위해서 쓰인 건데 종으로 오신 이제 예수님을 그린 것으로 그 색깔의 상징은 이제 홍색이고, 누가복음은 아 이제 그리스 사람, 희랍 사람을 위한 거로 돼서 완전한 사람이 되신 예수님으로 이제 그림을 그린 거고, 아 그 상징적인 색깔로는 흰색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제 그 요한복음에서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렇게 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예수님은 아, 색깔이 청색으로 해가지고 이 문의 성막 문에 그 짜여진 색깔하고 아, 우리가 아, 복음서에서 만, 만날 수 있는 그 상징적인 색깔하고 똑같다는 것은 아, 그것이 또 한 번 다시 예수님을 상징한다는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는 거고 이제 다시 이제 번제단으로 넘어갑니다. 번제단으로 넘어갈 적에 죄인이 속죄제의 속죄 속죄제의 이제 제물을 들고 이렇게 왔을 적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양이나 숫소나 수염소나 비둘기 이러는 건데, 아, 제사에는 사실은 그 한 다섯 가지의 제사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오늘은 그냥 번제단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번제단으로 아, 이제 죄인이 이, 예를 들어서 수, 아, 소를 가지고 왔다, 소를 가지고 왔다 그럴 적에는 제사장이 그 소를 받아가지고 죄인한테, 끌고 온 죄인한테 손을 얹게 합니다. 그 소에다가 손을 얹게 한 다음에 아, 이제 제사장이 그 동물을 죽여가지고 소를 죽여가지고 피를 받고 그 받은 피는 그, 그 번제단 주변에다 이렇게 뿌리든가 그 번제단 밑에다가 뿌리고, 어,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동물은, 그 소는 아까 이제 사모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완전히 각을 떠가지고 그냥 목 자르고 뭐 창자 자르고 창자 같은 거 더러운 거 있으면 똥집 같은 거 있으면 그 물로 다 씻어가지고 번제단 위에다 올려놓고서 거기에서 불을 살라가지고 완전히 재가 될 때까지, 재가 될 때까지 거기서 다 태웁니다. 태우는데 그 죄인은 그, 그 제물에다가 손을 얹고 나서 계속 그 제물이 타는 거를 옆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그 바라보고 있을 때에 그 심령을 생각해 보세요. 그 마음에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 생각해 보세요. 저 동물이 그 자기의 죄 때문에 정말 죄 없는 동물이 죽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거기에서 손을 그 죄인이 그 동물한테 손을 얹는다고 그럴 적에 그것은 그 죄인의 죄가 그 동물로 전가된다는 것, 옮겨간다는 것을 이제 예표하는 거죠. 그래서 임시로 이제 자기가 그 동물을 대신, 자기 대신 죽임으로 해서 자기의 죄는 당분간 이제, 어, 사함을 받았다, 이런 것을 느끼는 건데, 그 동물이 끝까지 그 번제단에서 다 죽을 때까지 죽은 것을 보고 완전히 타서 재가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본인이 죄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와 질병과 저주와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그대로 상징을 한다, 이렇게 우리가 느끼는 거 아닙니까? 그거가 구약에도 말씀이 있고 신약에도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시간상 아, 뭐 별로 많이 말, 저, 다 읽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사 장 사 절 십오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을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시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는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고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 염소와 송